안녕하십니까. 저는 유오케이 연구소장을 맡고 있는 유진영입니다. 저희 회사는 에이알과 브이알 그리고 지아이에스 공간정보를 구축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이버 거리뷰 일을 한 십 년, 십삼 년 이상 지금 해오고 있고요. 나머지는 그 지자체나 공공 쪽 사업을 지아이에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째 강점으로는 데이터 구축 쪽에서는 타 회사보다 훨씬 더 강하다고 좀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용량 데이터 구축과 대용량 데이터의 처리, 그거에 대한 활용처까지 계속 고민을 하고 그 부분이 다른 회사보다는 저희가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사업은 그 인천공항 주변 도로를 고정밀 엠엠에스 라이다를 통해서 데이터를 구축하고 교통시설물, 도로안전시설물, 교통안전시설물의 데이터를 구축한 후에 웹페이지를 통해서 서비스를 하고 그 서비스된 데이터를 통해서 실제 현장하고 맞는지 안 맞는지 실증을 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저희가 사용한 이번에 고정밀 엠엠에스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가장 최신 장비이며 도로와 도로 주변 시설물에 대한 대용량을 취득할 수 있는 고정밀 엠엠에스 데이터입니다. 자율주행차가 도래를 할 건데요. 도로와 도로 주변에 있는 시설물에 대한 데이터를 구축하는 게 필요합니다. 이때 도로 관리를 위한 디지털 트윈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지털 트윈은 크게 네 가지 꼭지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공간에 대한 데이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위치에 대한 데이터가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인포메이션, 그러니까 정보에 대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디비와 위치와 정보를 가지고 에이아이나 이제 활용한 스마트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는 바로 공간과 위치에 대한 디비를 구축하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지털 트윈 사례 같은 경우는 우선 저희가 인천광역시를 이천십구 년서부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광역시 전체를 라이다 촬영을 통해서 데이터를 구축하고요. 구축된 데이터를 통해서 수직 표본 모델이나 건축물 모델을 진행을 하였고, 이런 데이터를 웹 쪽 서비스를 진행하는 이력이 있고요. 또 하나는 저희가 작년 같은 경우는 그 전국토 오백 개소 이상의 골프장을 지금 데이터를 구축했습니다. 기관 엘엑스나 다른 정부 기관, 그다음에 지자체 일을 다수 수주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의외로 인천공항 쪽에서 실제 그 디지털 트윈화가 조금 다른 어, 기관이나 어, 지자체보다 좀 늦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어, 도로 쪽부터 이제 디지털 트윈을 우선 시켰고요. 작게는 시작을 했지만 인천공항이 향후 내년부터 이제 공항 자체 내 디지털 트윈을 진행한다고 얘기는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어, 그쪽 사업에 계속 지원을 할 생각입니다. 향후에는 이게 빅데이터라는 게 진짜 많은 산업 분야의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강점이 있습니다. 단순히 그 데이터를 구축하는 것뿐만 아니라 데이터를 활용해서 이제 사업에 진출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